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원진살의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진살은 상충살보다는 좀 나아요. 근데 원진살은 같이 붙어있으면 이유 없이 서로 미워하고 짜증을 좀 많이 내죠. 서로 밀어내는 그 원진살의 특징이 있어서 그래요. 그런데 원진살은 주말 부부로 이렇게 산다 하면 아주 인꼬부부예요. 멀리 떨어져 있으면 <laughs> 보고 싶은 게 또 원진살이에요. 그래서 주말 부부로 산다면 미워하고 원망하고 그런 게 좀 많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원진살은 궁합을 보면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생활하다 보면 내가 잘못한 것보다 서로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. 한 사람이 내려놓고 살면 원진살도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덜 받고 살 수가 있지만, 서로 부딪히는 일이 있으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원진살로 보면 될 거예요. 쥐띠와 양띠가 만나면 원진살이에요. 소띠와 말띠가 만나면 원진살, 뱀띠와 닭띠가 만나면 원진살, 토끼띠와 원숭이띠가 만나면 원진살, 용띠와 돼지띠가 만나면 원진살, 뱀띠와 개띠가 만나면 원진살이에요. 이 궁합이 만나면 맨 처음에는 좋았다가 가면 갈수록 자꾸 이게 밀어내는 게 있어요. 미워하고 원망해, 괜히 귀찮고 그런 특징이 있어요. 그래서 궁합을 보면 원진살은 됐으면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. 또 이띠 분들은 부모님이 자손과의 원진살이 됐을 때는 부모하고 자손 간에 트러블이 많아. 그래서 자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좀 받, 받는다고 봐요. 자손을 인해서. 이게 궁합이 안 맞아서 그래요. 부모님과 자손과 안 맞아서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자손이 상성하면 떨어져 사, 살으면 서로 이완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성인이 되면 부모님과 자손 간의 원살이 있으면 좀 떨어져 살으면 편하다. 그래서 원진살은 자손과 부모님과의 원진살은 떨어서, 떨어서 살으면 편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